몇 년 전 일인데요. 제가 교회 사무실에 앉아서 설교를 준비하는데 밖에서 이상한 비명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깜짝 놀라서 밖으로 나와보니까 요 교회 옆에 그 빌라로 들어가는 입구에 할머니가 바닥에 쓰러져서 비명을 지르고 있는 겁니다. 일어나지 못하고 계속 누워서 이제 비명 소리를 지르는데 제가 옆에서 이렇게 가서 물어보니까 일으켜 달라는 거예요. 그런데 넘어지신 분 함부로 일으키다가 더 큰 부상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119에 신고를 해드리고, 할머니 119가 금방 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랬더니 119 구급대가 도착을 했는데 할머니가 하시는 말이, 나 멀쩡해. 그냥 일으켜만 줘. 집에 갈 거야. 할아버지하고 할머니하고 두 분이 산책을 하시다가 할아버지는 요 먼저 가시고 할머니는 뒤를 따라가시는데 할아버지는 그것도 모르고 앞으로 쭉 가셨어요. 그리고 할머니가 하시는 말이 할아버지 불러달라고. 나 할아버지하고 집에 가면 된다고. 계속 고집을 부리다가 결국은 이 구급대원들에 의해서 들것에 실려서 병원을 가셨습니다. 나중에 그 할아버지가 와서 이야기하시기를 병원 가서 수술받고 치료를 잘 받았다고 합니다. 근데 만약 그 할머니께서 계속 나는 괜찮아, 난 멀쩡해, 고집 부리면서 나 집에 가겠어 하고 집으로 가버리면 치료는 받을 수 없습니다. 치료를 받지 않으면 더 상황이 악화되겠죠. 우리의 마음도 그렇습니다. 나는 괜찮아. 내가 무슨 문제가 있어. 나 상처 같은 건 없는 사람이야. 이렇게 고집을 부리면 우리 마음의 치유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치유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 시편 34편 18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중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여호와 하나님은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십니다. 우리의 통곡과 우리의 눈물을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가까이 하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힘들다고 말할 때, 내가 아프다고 말할 때, 나는 상처받은 영혼을 가지고 있습니다라고 말할 때 그 자리에 찾아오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유인물의 기도문을 제가 정리해드렸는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 아버지, 나의 마음은 깊은 상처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의 아픔을 치유해 주시옵소서. 나는 연약하여 스스로의 힘으로는 일어설 수 없고 회복할 수 없음을 겸손히 고백하오니 성령님께서 연약한 나를 붙들어 주시고 상한 심령을 온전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